영가,
뭐, 어디, 어디 갔다 오셨습니까?
모사장. 아, 나 이 술을 못 봤네.
술 드셨어요?
음,
어, 많이 드신 것 같은데.
아니, 얼마 안 먹었어?
그래요?
음,
저희 지금 서른다섯 명 남았습니다.
어찌하여 혼자 하고 있는가?
네.
다 어디 갔어?
사람이 없네? 오버찬 애들, 오버찬 애들 있고.
아하, 아하이.
나 왕따.
이게 안 되겠구만.
왕따처럼 혼자 하고 있습니다.
너 그 디스코드 이런 거 가입해.
그 임현빈이 거기 있는데 하긴 했어요, 가입.
응, 응, 이런 데 가서 같이 하면 되지.
아, 근데 거기는 왠지 그냥 좀
뭐,
다 모르는 사람들이라 막.
그냥 놔둬, 그냥.
형 거기 가서 혼자서 해본 적 있어요?
난 이면민이 알려줘서 최근에 가입했고, 그거 말고 난 딴 데 또 있거든.
아, 딴 것도 있어요?
응.
아,
거기서 막, 스물한 살, 스물두 살, 막 이런 애들이랑 해.
걔네들은 잘하나? 피지컬이 좋나?
아, 뭐, 잘하는 애도 있고, 못하는 애도 있고,
여자애들이랑 하시는구만.
애들도 있고. 근데 어쨌든 혼자 하는 것보다는 같이 하는 게 재밌지.
네. 음, 아, 하긴 같이 하는 게 재밌긴 하네. 어, 근데 스쿼드는 너무 빡세. 이상하게 스쿼드 못 하겠어.
에이, 그래, 빡센데, 뭐, 나름 이제, 팀 먹으면 재밌지.
형, 지금 저 스쿼드 네 판 했었는데
응.
스탯 겁나 지림.
나, 나 병신이야. 계속 죽어, 막.
음, 지금 스쿼드 스탯 지려가지고 더 이상 하기 싫음.
<laughs>
아,
근데 또 이렇게 같이 이렇게 모임 해갖고 하면은 또 괜찮게 나와.
응, 아니 뭐 이번 주 토요일에 뭐 그거 한다더니 애들이 반응이 없어.
응. 아직 토요 안 됐잖아.
아니 아홉 명밖에 안 눌렀다고 참석을.
음, 아, 뭐 또 하겠지.
아, 나도 눌러놨는데 하려고.
뭐, 아니면 많은 거고. 아니면 많은 거고.
흠흠.
아유, 피곤하다.
그러니까 술 드셔가지고
아, 술 너무 오래 먹었네.
언제부터 드셨어요?
나 여섯 시 반부터
헐, 대박.
먹고, 탄광 치고, 먹고, 탄광 치고.
형 저랑 새우판 달리기로 하시고서는 그러신 게 있습니까?
응. 너 근데 왜, 근데 벌써 집에 왔냐?
왜, 나 형이랑 게임하려고 집에 왔지.
너무 일찍 온 거 아이가?
아, 괜찮습니다.
아하.
난 형이랑 게임하려고 왔지. 근데 형이 없네?
연락하지. 이, 이- 여기 피씨방 딱 초대했는데 내가.
피씨방?
어.
뭘요?
너 일 끝나고 딱 여기 피씨방 와가지고.
어,
핫도그 하나 먹고.
핫도그, 핫도그 진짜 맛있다.
<laughs>
오늘 나 자기장 계속 걸리네.
피씨방이 졸라 시원해요.
어, 근데 피씨방에서 하면 저는 진짜, 아, 돌아버릴 것 같아. 딴 것보다 소리가, 소리가 안 들려.
음, 음, 난, 난 사플 뭐 안 하니까.
제일 중요한, 제일 중요한 사플이 안 되니까 미칠 것 같아.
음. 할 줄 아는 사람 비씨지. 난 할 줄 몰라서.
왜 몰라요. 형도 아는데 안 하는 것 뿐이잖아.
아니지, 안 들리는 거.
음, 아는데 신경을 안 쓰는 거지.
아, 얘 안 들린다니까.
아예 안 들려요?
아예는 아니지만 잘 안 들려.
그러니까 그게 피씨방 주변 소리가 크게 들려서 그래.
아, 귀가 안 좋아서 그런 거야.
어, 진짜요?
어, 왼쪽 귀가 안 좋아서 방법이 없어.
음,
너 또 사녹하지?
저는 늘 사녹이죠.
너무 사녹하니까 질리더라고. 요즘 가끔 배틀하면 재밌던데.
아, 진짜요?
음.
아, 뭐, 배틀해도 되고, 뭐, 저는 상관없어요.
배틀은 스쿼드로 해야지. 듀오라면 좀 재미없어.
음, 사람, 같이 할 사람이 있나?
음, 없지. 이면빈 어디 갔어?
이민비는 접속만 돼 있던데. 참,
이면빈 안 되겠네. 이면빈 요즘 게임을 안 해.
이렇게 하잖아요, 맨날. 얘네들도.
아, 그래?
음, 거의 어썸 여기서 하는 것 같은데?
응, 그래. 음, 그랬구나.
음.
이면빈은 게임 해본 지가 오래됐어.
어, 엊그저께 듀오, 듀오 같이 했었어, 현빈이.
음, 그래.
음.
얘는 밤늦게 오니까.
제가, 제가 항상 새벽에 하다 보니까 같이 할 그게 없네.
음,
이럴 때 금요일, 토요일, 형들 다음날 쉴 때, 오랫동안 할 때 빼고는 같이 할 수가 없어.
에헤이. 음, 그지.
시간대가 맞아야 되는데.
맞지.
혼자 하면 겁나 재미없어, 진짜. 어, 나 파라다이스 짱 먹었네?
<laughs>
애들이 더 이상 안 와.
여포고만.
시원하게 진짜 땅 밖에 있는 것보다 그냥 막 돌아다니는 게 낫지 않을까?
난 사플 못하니까 같이 하면 이제 애들이 봐주잖아.
예.
나는 그래서 같이 해야 좀 이점이 있어.
음,
애들이 봐주니까.
또 같이 하면 또 재밌기도 하고.
얼마 전에 오랜만에 십 킬 한번 했는데
너,
이렇게 막 봐주니까.
지렸다리. 역시 배그머신.
네.
스물여섯 명. 어, 여긴 또 뭐야?
일단 지금 들어왔어.
넵.
손 좀 풀라고.
스쿼드 저 지금 스탯이 오 점대, 오 점대.
오 점?
그거 킬데스, 킬대 오 점대에다가 데미지도 오백.
킬대가? 존나 높네.
근데 네 판밖에 안 해서 그래요.
어. 아, 그래도 장난 아니네.
여기 앞에 보급이? 이거 먹다가 객사할라나? 와, 또 애답이네. 보급에서 애들을 낚시 좀 해볼까? 어, 요새 요즘에 저도 사플이 잘 안 되는 그런 느낌적인 느낌이 나가지고.
난 원래 안 돼.
설마 없겠지? 그치. 없어야지, 없어야지. 열여덟 명. 이대로 치킨 각인디?
어? 또 걸렸어. 헐. <clears throat> 어떡하죠? 계속 걸리는데 형? <laughs> 죽을 수가 없네.
어, 거의 삼 킬 혼자.
형이요?
음. 지금 왜 주장 하나 나왔어?
지금 솔큐 돌리고 있어요?
한 스쿼드 괴멸. 어,
오, one man squad?
스쿼드 괴멸, 그리고 나도 괴멸.
<laughs> 오!
아, 우리 스쿼드도 괴멸.
온다 온다 온다. 발소리. 왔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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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어. 그래, 너희들이 안 올 리가 없지. 저거. 저도 밖에서 뭐 하는 거야?
어, 아씨. 카메라 나 대졌네.
저기 한 명 더 있는 거 같은데. 다섯 명 남았음?
어우, 잘함.
와, 나 또 걸렸네. 이것이 바로 치킨 각인가? 저 앞에 있다. 이쪽에 두 명.
음.
집 안에 한 명. 얘들 왜 안 죽냐? 아, 참. 지금 마지막 자기장인데 두 명 남았네, 이제.
어허이.
저기 하나 있다. 두 명 남았네.
아씨, 왜 안 들어가? 역시 치킨! 우후!
아, 너무 잘하는 거 아닙니까?